신용카드부터 찢어라. 자중자애하며 절제된 마음으로 카드를 사용하자. 하지만 그럴 자신이 없다면 지금 당장 찢어라. 십억 만들기 전투에서 가장 큰 적은 바로 부채라고 하는 괴물이다. 이 괴물은 잘 활용하면 슈렉처럼 착한 괴물이 되기도 하지만 아차하는 순간에 목숨을 위태롭게 하는 프랑켄슈타인 같은 나쁜 괴물이 되기도 한다. 그리고 이 부채에 가장 휘둘리기 쉬운 것이 바로 신용카드라고 하는 것이다. 신용카드의 대출 금리를 제대로 알고 나면 누구나 혀를 내두를 것이다. 모 카드 회사의 경우 현금 대출의 연리는 무려 삼십 퍼센트에 육박한다. 지금 시중은행의 금리가 사 퍼센트 수준임을 감안하면 이는 살인적인 금리라고 할 수 있다. 따라서 카드는 한두 개만 가지고 다니다가 물건값을 계산할 때만 전략적으로 사용하는 버릇이 필요하다. 카드를 한두 개만 전략적으로 사용하면 우량 고객이 되어 각종 혜택을 받을 확률이 커지고 쌓이는 마일리지를 다른 곳에서 활용할 수도 있다. 하지만 솔직히 그 마일리지라고 하는 것도 보통 사용한 금액의 영 점 이 퍼센트 정도밖에 되지 않는다. 일 년에 일천만 원을 사용해야 겨우 이만 원 혜택을 보는 것이니까 너무 큰 기대는 하지 말자. 또 물건을 구입할 때 사용하면 현금을 지급하는 것보다 카드 결제일까지의 경과 이자만큼 이득을 볼 수 있고 연말 정산에도 도움을 받을 수 있다. 사용하고 있는 카드의 연회비는 아는가? 신용카드 마일리지를 많이 쌓아서 그 마일리지로 기념품을 받을 생각들은 하지만 신용카드 연회비가 얼마인지는 잘 모르는 사람들이 많은 것 같다. 카드사에서 플래티늄 카드 보통 연회비가 십만 원이 넘는다. 플래티늄 카드나 골드 카드를 발급해주면 덥석 받을 것이 아니라 연회비가 얼마인지를 체크해야 한다. 카드사에서 연회비를 많이 받을 전략으로 상향해서 발급해주는 경우도 있기 때문이다. 해외에 나갈 일이 없는 사람은 마스터나 비자 카드가 필요 없고 일반 카드만 있어도 생활하는데 아무 문제가 없다. 일부 제휴카드는 연회비가 없는 경우도 있는데 이왕이면 연회비가 없는 카드를 사용하는 것이 좋을 것이다. 또한 어떤 분들, 특히 여성분들을 보면 지갑 안에 카드를 무슨 훈장처럼 많이 가지고 다니는 것을 보게 되는데 혹시 분실하면 어쩌려고 그러는지 심히 걱정이 된다.
만일 꼭 카드를 여러 개 가지고 다녀야 할 불가피한 경우가 있다면 가지고 다니는 카드의 목록과 카드 번호, 분실 시 신고할 수 있는 전화번호는 지갑 외의 별도의 장소에 보관해야 한다. 신용카드의 무절제한 사용은 십억 만들기 프로젝트의 공공의 적 중 하나라는 사실을 반드시 명심해야 한다.